팔 강 일 세트 대결입니다. 빨간색 프로토스 보혜 선수고요. 파란색 저그 카덴지 선수예요. 두 선수의 대결. 카덴지 한 시, 보혜 선수 일곱 시입니다.
또 사랑e 해설의 그 엄청난 노력으로 드디어 또 엘에이에스엘이 이렇게 어, 넓은 공간에서 아, 또 이렇게 하게 되니까 이 선수들의 기본을 떠나서 이 실력이 더 이 향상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네. 그 수많은 그 시청자분들의 그 반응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이 오프라인 무대 경기 펼치게 되면 마음가짐이 달라져요.
그렇죠.
네.
사실 이번 시즌이 이제 팔 강부터 오프라인 대회로 진행이 된다는 이제 소식이 전해지면서 선수들이 최소 내가 이번 시즌 팔 강 무대 한 번은 밟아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예선을 참가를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렇게 선수들이 지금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 보면은 이 마음가짐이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이제 진짜 이렇게 또 큰 무대가 펼쳐진 만큼 선수들이 이제 진짜 그에 맞게 더 이 무대 덕분에 실력이 더 많이 올라올 것 같아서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음. 네. 그렇... 추가 드론 나온 상황이, 상황이고 일꾼은 이제 앞마당 쪽에 배치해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구십일 투 게이트로 시작을 합니다.
네.
지금 십, 십이도 아니고 지금 십 게이트 그리고 십일 게이트를 해주면서 굉장히 지금 게이트 타이밍을 좀 빠르게 당겨주고 있는 보혜 선수의 모습입니다.
음. 네. 이게 나오길 기다렸다가 지금 견제하고 있어요.
예, 뭐 일단 뭐 이 상대가 속이는 플레이를 하는 것이 아닌 이상은 지금 아, 이 드론의 그 좀 출현 시기를 봤을 때는 overpool이라는 것은 알고 있을 것이거든요.
네. 아, 근데 또 카덴지 선수가 그 약간 저렇게 초반 정찰 들어온 probe를 용서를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 지금 보시면 굉장히 드론 피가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네. 네. 야. 네.
자, 일단 zealot이 또 아래쪽으로 크게 돌아서 한번 카덴지 선수를 좀 찌르러 출발을 해봅니다.
네. 추가 처리는 위쪽으로 준비하고 있고요.
네.
여기 트리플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저 추가적으로 이제 에그 찍히는 부분이 저글링이 나오느냐 드론이 나오느냐 그 타이밍에 따라서 굉장히 또 보혜 선수가 초반 zealot 컨트롤이 굉장히 좋은 선수라 이거 많이 휘둘릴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거든요.
네. 여기 일꾼은 끊어냈습니다. 카덴지.
예, 뭐 잡히긴 했는데 그래도 이 추가적인 저글링 생산이 없다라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으니까 아, 프로토스 입장에서 약간 안심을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zealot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 저글링들이 따라갈 수 있을 때 그때 침투가 가능합니다. 이거.
네.
와, 지금 열두 시 쪽에 overlord로 zealot을 살짝 보여주면서 overlord에 저글링을 저기로 끌어당겨 놓고 원질럿, 첫 zealot은 지금 세 시에 숨어있다가 바로 본진으로 뛰고 있는 보혜 선수거든요.
네. 자, 열두 시를 보내고 여기 한 기로 앞마당 지금 두드리고 있어요.
예, 어, sunken을 또 빠르게 지은 건 굉장히 좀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네.
지금 larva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글링을 뽑을 수 없는 입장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지. 보혜 선수의 지금 zealot 흔들기. 와, 컨트롤 moving moving moving.
와, zealot 컨트롤 보세요.
어, 근데 카덴지 선수도 거기에 또 걸맞는 저글링 컨트롤 보여주면서 일단 첫 번째 zealot은 커트를 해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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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자, 두 개 들어온 상황이고요. 지금 달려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와,
와, 무빙 샷이 이거 장난이 아닌데요?
네, 기가 막힌데요, 지금.
Sunken 하나 이제 조금 있으면 완성됩니다.
일단 쪽 hatchery인데
위에 트리플.
예.
어쨌든 지금 첫 번째 zealot이 잡혔다고는 하지만 이게 지금 굉장히 빌드 선택을 보혜 선수가 잘한 부분이 이인용 맵 이클립스에서는 보통 overlord 정찰을 보내고 드론 정찰을 안 보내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초반에 좋은 빌드가 들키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굉장히 다수의 zealot을 모으기가 좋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그 부분을 보혜 선수가 활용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언덕 위쪽을 장악해서 이거 들어올 수가 없어요 지금.
예, 삼 zealot 정도 입구 막기를 좀 해나가는 상태에서 hatchery를 좀 때려버리는 것이 어떨까 싶은데요. 자, 구멍 났죠?
네. 자, 이득 보는 싸움은 지금 보혜 선수 계속 해주고 있고.
이렇게 되면 사실 이제 드론을 생산해야 될 타이밍에 카덴지 선수가 드론을 생산하지 못하고 완벽하게 지금 저글링만 가지고 수비를 해야 되는 그림이 됐기 때문에 어 이거 보혜 선수의 초반 움직임, 일단은 카덴지 선수 저글링을 굉장히 다수 생산을 하면서
네. 네.
예.
한번 수비를 시도합니다.
시간을 지금 계속 끌고 있는 상황인데.
예. 그러니까 이 two gate build 자체가 좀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고 봤거든요. 근데 지금 열두 시 쪽 hatchery를 처음에 때리다가
네.
네.
앞마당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zealot 수가 너무 길었어요.
그렇죠.
예, 애초에 그냥 hatchery를 때렸다면 부셨을 겁니다.
네.
네.
일단 다시 한번 합류된 네 기의 zealot들.
지금 올라가서 지금 싸움을 걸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hatchery가 좀 깨지거나 하는 사고는 지금 발생하지 않았어요.
네. 드론까지 동원을 해보지만
네. 자, 올라가서 이번에.
예.
일단 살아있는 zealot이 지금 네 기라서
이게 음, 너무 빠르게 그러니까 막았다라고 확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그 입장에서.
네.
네.
그 뒤로 지금 열두 시 쪽에 또 드론이 또 두 개 추가적으로 붙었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드론 저글링 소수 가지고 사zealot 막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저글링 공백기에 zealot이 지금 들어가서 여기서 많이 이득을 보고 있어요.
예.
거기다가 지금 이 zealot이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센터 쪽에 이미 추가 zealot들이 또 도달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아 이거 열두 시 hatchery 지키기가 일단 상황상 굉장히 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자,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하나하나 좀 제거를 해주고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숫자가 좀 꽤 모였어요. 여섯 개입니다.
예, 뭐 저그 입장에서는 좀 방심을 했던 것이 적당히 하다가 뭐 테크를 타면 앞마당을 가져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약간 그건 착오였었고요.
네.
네.
그렇죠. 아 이거 진짜 zealot 컨트롤을 지금 zealot들 체력을 보시면 컨트롤을 사실 얼마나 잘했는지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체력 이, 뭐 삼 이렇게 남은 zealot들이 많은데 네.
네. 네. 골고루 맞았어요.
자, 이거 hatchery 좀 위험합니다.
네.
자, 처리
팔십육.
자, 드론 생산 계속 추가로 좀 두 개 더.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지금 카덴지 선수 최대한
네.
예, 어, 어, 체력 확인
어 그래도 어 sunken
오, 야, 야, 구십.
안 했어요.
네.
어 이거 그냥 zealot이 다 잡히더라도 한 번쯤 그냥 hatchery를 어택을 해볼 만한 상황이었는데 과연 지금 보혜 선수가 저 리버가 생산되는 타이밍까지를 좀 저 저글링 어떻게 좀 버텨낼지, 버텨내면서 앞마당까지를 좀 유연하게 끌고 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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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zealot과 dragoon들 이제 한 개. 네.
그렇죠. 사실 열두 시 hatchery가 지금 깨지지 않은 hatchery라고는 하지만 이제 뭐 진짜 툭 건드리면 곧 깨질 수 있는 hatchery가 되다 보니까 약간 양쪽을 다 막으려고 하다가는 지금 카덴지 선수
아,
음.
굉장한 위험에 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셔틀에 좀 태우고 좀 떠납니다.
예, 상당히 고tier다운 그런 움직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입구 쪽 그 봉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위 티어였다면 여기 그냥 다 보여줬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저글링 두 기를 네, 카덴지 선수가 저글링 두 기 살짝 돌려서 한번 그래도 시도, 정찰 시도를 해봤는데 또 zealot 두 기 입구 쪽에 홀드 시켜놓고 추가적인 정찰은 절대 안 내주겠다는 보혜 선수의 움직임 또 확실했고요.
잘했죠, 시야 없어요. 네. 히드라 숫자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지금 병력 보내고 있습니다.
이걸 sunken 믿고 안에서 막으려고 했다가는 좀 이 리버를 저격할 게
네.
네.
뒤쪽에 지금 저글링밖에 없거든요.
맞습니다.
아, 이거 지금 보혜 선수 사실 이 선수가 장윤철 선수의 초반 이제 제자로
여기서 아예 정면으로. 오우.
으아, 이거 터지면
불리면 와!
야!
대폭발이에요.
자, 불발 불발.
와,
와!
뒤로 지금 나오는 병력. 자, 아케이드 지금 나오고 있고 뒤로 좀 물러서서요.
이거 아케이드 그래서 최대한 지금 카덴지 선수 히드라로 좀 셔틀 역을 시도를 해보는데요.
어, 지금 이번 못 샀어요.
어, 근데 어!
어, scarab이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했고.
그쵸?
자, 이제 한번.
보혜 선수 치고 지금 리버가 어!
아, 아, 예, 지금 끝내야 됩니다.
아! 자, 이 작전이
어, 지, 뭐 끝내게 돼서 리버를 다시 태우는 상황이라면 셔틀의 체력도 빠져있고 확장을 가져오기도 좀 늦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셔틀에 지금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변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실 앞에 공격만큼 셔틀 리버 아케이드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기가 쉽지가 않은 게 셔틀이 지금 보시면 체력이 삼 남았어요.
네.
저거 지금 히드라가 진짜 잘못 스치면 리버랑 같이 공중에서 폭살을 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보혜 선수 굉장히 위기인데요.
네.
예.
지금 방어타워 좀 올리면서 다음 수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환계에서 들어가죠. 이 셔틀 잡아줄만 하죠.
점사!
아, 들어와서
점사!
못 태워요.
두 방에 와와와와와 밀어버렸어요.
아, 리버 잡힙니다.
자, 위에서 추가 병력 계속 내려오죠. 상대가 지금 확장이 없는 것까지는 확인하고 있는 상황에서
심지어 병력에 너무 많은 투자했기 때문에 지금 넥, 앞마당에 넥서스를 지을 자원도 없어요.
네.
그렇죠. 어쨌든 지금 넥서스가 지어지기 전에 지금 히드라에 밀릴 상황이기 때문에 zealot 뽑아야죠. 리버 생산해야죠. 지금 캐논 수비, 방어타워까지 갖춰가야 되는 아 상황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보혜 선수.
네. 다시 한번 리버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 지금 받쳐줄 수 있는 zealot 숫자가 좀 줄어들고 있고요.
와.
히드라 다시 한번 달라붙어서 리버를 한번
네, 들어가서 와와와와와와와.
틀.
노려보는데요.
네, 여기서 오.
아, 아케이드 성공.
자, 타이밍 이게 버텨내려고 이제 엘에스군이 있는데요.
근데 이러는 사이에 카덴지 선수가 히드라리스크 올인만을 지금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앞마당 쪽에 hatchery 하나 추가적으로 늘어났죠. 열두 시 쪽에도 지금 hatchery가 이미 오 hatchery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드론까지 배불리 채워주게 되면 확실하게 이 자원의 차이를 좀 보혜 선수가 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네. 네, 배터리에 거기다가 캐논까지 지어주면서 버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 리버 또 나왔습니다. 자, 본진 자원으로만 경기를 펼치고 있고 입구 쪽 방어 태세 갖춰놓고 있어요. 리버 두 개.
예, 또 여기서 어, 좀 이 상대의 강공이 무서워서 sunken, 아, 캐논이나 뭐 이 배터리까지 지으면서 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러니까 카덴지의 입장에서는 저 나가 있는 히드라를 다 공격적으로 쓰면서 잃어버리더라도 후회 없을 만한 어, 상당히 지금 분위기 자체가 좋은 상황입니다.
네.
거기다가 지금 뭐 corsair라든지 저그의 본진 상황을 정찰할 수 있는 유닛 자체가 없다 보니까 카덴지 선수가 히드라를 한 부대 정도 찍고 그 뒤로 한 타이밍 드론을 펌핑하는데 그 부분을 보혜 선수가 전혀 눈치를 챌 수가 없어서 지금 뭔가 상대가 어 들어오면 어떡하지? 지금 그 불안감 때문에 앞마당 넥서스 워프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여기 지금 두 개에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상황이 너무 안 좋네요.
네.
예, 최소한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낸 상태에서 넥서스라도 바로 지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자원이 있다면 아, 가스가 많기 때문에 이 templar drop이라던가 혹은 뭐 이후에 그런 templar 다수 플레이를 해주는 그런 포텐이 있을 수도 있었거든요.
네.
네.
셔틀 한 기를 돌려서 한번 리버로 조금 일꾼 견제라든지 이런 부분 시도해보려고 하는데 아 overlord
이거 제대로 걸렸어요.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안 납니다.
카덴지 선수도 상대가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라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히드라들이 이거 지금 셔틀 어, 체력도 별로 없는 셔틀인데 아 결국 보혜 선수 어쩔 수 없이 회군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고요.
네. 그렇죠. 지금 이 눈치 봐가면서 드론까지 추가를 해줬고 이 자원이 지금 물량으로 바뀔 수 있는 상황까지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테크도 지금 lair tech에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spire까지 올라가는
아, 네, 네,
자원차가 지금은 너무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이제부터 저 spire 완성 뒤에 그러니까 only mutal만 한다 하더라도 프로토스 입장에선 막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상황이고요.
네,
거기다가 또 카덴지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유닛이 또 뮤탈리스크이기 때문에 corsair 없는 상태에서 카덴지 선수의 뮤탈을 막기가 진짜 쉽지 않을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가스도 지금 육백 이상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마당 아직도 못 돌리고 있고 그냥 지금 어떻게든 한 타이밍에 노려서 지금 뭔가를 해보기 위한 움직임 나갑니다.
예. 넥서스를 안 짓고 zealot을 꾸준히 뽑으면서 바로까지 했다라는 거.
네,
어차피 운영엔 답이 없다. 자, 승부수입니다.
승부. 자, 승부 보러 가고 있어요.
아, 셔, 리버 태운 셔틀까지 대동을 하고 한번 공격을 감행을 하는데요.
네. 자, 들어오는 지금 병력을 좀 확인했습니다.
예, 지금 뮤탈 생산 들어갔을 거거든요.
뮤탈 나오면 좀 답이 없어요.
그렇죠. 사실 뮤탈도 뮤탈인데 진짜 scourge 나와서 저 셔틀만 요격을 한다고 봐도 아, 지금은 수비하기 굉장히 좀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상황.
네. 네. 여기서 변수를 만들어줘야 되는 유닛이 리버인데요.
아, scourge 나옵니다. 이 scourge를 잡아줄 수 있는 유닛이 없습니다.
저격 준비했어요. 이거는 못 피해요. 그렇죠. 못 피합니다.
예.
셔틀 일단 먼저
뮤탈 나와야죠. 예.
예.
끊어놓고
뮤탈 아니면 히드라로 싸우다가 이게 진짜 게임이 잘못될 수 있었거든요.
이 뮤탈은 무적이에요.
네.
뮤탈을 때릴 수 있는 상대방 유닛이 없어요.
그렇죠. 이거 지금 뭐 sunken 상대하고 그쪽 후속으로 오는 좀 hydralisk 상대하다 보면 뮤탈리스크에 지금 리버 잡히고 어쨌든 보혜 선수는 지금 앞마당이 너무나 늦은 상황에 이 한방러시였기 때문에 아 이거 카덴지 선수.
네. 네, 취재 일사 대결.